안녕하세요, 보라틴트입니다. 오늘은 조금 적지만 복제본 소개를 해볼 거예요. 목소리 공개를, 목, 목소리 공개를 하면서 영상을 찍는 건데 목소리 이상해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우선 이렇게 복제본이 있는데 여기는 이거, 이거는 복제본이 아니에요. 이거는 복제본이 아니고 원본이에요. 요게 복제본이에요. 이렇게 다 엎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복제본들 중에서 초콜릿만 이렇게 다 분류를 해보았어요. 유광바니쉬 칠은 다 안 했고요. 이렇게 초콜릿, 이거는 빨대예요. 빨대. 이렇게 와플. 이거는 에펠탑 몰드인데, 네, 에펠탑 몰드예요. 이거는 쿠키입니다. 이거는 생크림, 이거는 장미입니다. 이거 뜰 때 되게 기포가 많이 생겨가지고 되게 히-, 뜨기가 힘들더라고요. 이거는 돌고래인데 이 입 주변이, 입부분이 잘려버렸어요. 이거는 아이스크림이에요. 아이스크림 콘이고요. 이거는 숟가락. 이거는 그냥 푸딩이라고 뜬 건데 그냥 망해, 망했어요. 근데 그냥 보관을 하고 있고요. 이거는 제대로 된 푸딩입니다. 이것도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만든 거예요. 이것도 그냥 푸딩 같은 거고요. 이거는 곰돌이 얼굴이에요. 지금 잘 안 보이시는데 그냥 이렇게 곰돌이 얼굴이 있어요. 이거는 왕관인데 이렇게 왕관이에요. 팔찌 만드는 거에 들어있는데 아시나요? 마지막으로 빵입니다. 바게트 빵인가? 이렇게 소톱, 아니, <laughs> 복제본 소개는 다 끝났고요. 그럼 여기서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